이 차를 내놓는다면 정말 다시 한번 많은 이들의 러브콜을 받을 수밖에 없을 텐데요. 현재 자동차 산업은 격변을 겪고 있죠. 친환경이다 뭐다 해서 전기차로 넘어갔는데 이게 또 전기차가 갖고 있는 불편함과 위험성으로 인해 다시 내연기관을 찾게 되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특히 차에 대해 좀 잘 아시는 그런 분들이라면 전기차보다는 내연기관만이 갖고 있는 그런 아이덴티티를 추구하는 분들도 많으신데요. 여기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훼손했다가 매니아층에게 볼매를 맞자 다시 전통적인 모습으로 돌아온다는 차가 있습니다. 최근 미국 포드는 머슬 카를 대표하는 포드 머스탱 사 도어 모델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밝혔는데요. 현재 머스탱은 내연기관 모델로 쿠페와 컨버터블 두 가지 모델이 있으며 전기 에스유브이 모델로는 기존 머스탱의 이미지를 벗어난 듯한 마하이가 자리 잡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마하이는 공개 직후
기존 포드의 머슬 카 이미지와 상반되는 에스유브이를 머슬 카로 출시한 것은 머스탱이라는 헤리티지에 손상을 입힌 것.
이라며 머스탱 매니아층의 혹평을 받았는데요. 이러한 혹평은 판매량 저하로 고스란히 나타났습니다. 올해 일 분기 전년 동기 대비 판매량이 절반 이상 감소하는 등 실적 부진을 겪는 것도 모자라 기존 사만 이천구백구십오 달러에서 삼만 구천팔백구십오 달러까지 가격을 대폭 인하한 상황이었죠. 이런 상황을 파악한 포드는 최근 사 도어 세단 버전의 머스탱을 출시할 예정이라며 공식 렌더링을 추가로 공개했는데요. 이와 함께 마하이 모델 출시 등에 따라 생긴 소비자들의 우려를 인식한 듯
우리는 결코 머스탱 같지 않은 머스탱을 출시하지 않을 것.
이라고 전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사도어 세단은 기존 머스탱의 아이덴티티를 충분히 담아낼 수 있을 것.
이라며 자신감을 보이기까지 했는데요. 짐팔리 씨이오는
포르쉐의 구일이를 늘려놓은 듯한 파나메라 모델의 성공에서 영감을 얻었다. 기존 투도어 쿠페 성능을 그대로 이어받을 것.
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머스탱 마하이 전기차를 출시했지만 쿠페와 컨버터블 모델은 이브이 모델로 출시할 계획이 전혀 없다.
고 강조했는데요. 신형 머스탱 출시를 머지않은 이천이십오 년으로 예정하고 있지만 이날 구체적인 차량 사양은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자신만의 아이덴티티를 벗어던졌다가 다시 돌아온다는 포드 머스탱. 자동차 산업이 대격변하는 시대에 머슬 카를 대표하는 머스탱이 정체성을 유지하며 라인업 확장을 성공적으로 이뤄낼 수 있을지 주목되는 상황입니다. 오늘 정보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